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인테리어에 관심 갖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인테리어 전문가들은 캐드라든지 스케치업 같은 전문 인테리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테리어를 하는데 일반 사람들은 프로그램도 없을 뿐더러 배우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사이트를 알면 컴맹도 상상한 그대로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이트는 바로 어반베이스라는 사이트인데 광고 아니고요. 제가 이전부터 사용했던 사이트입니다. 어반베이스에서 어떻게 인테리어 쉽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에서 어반베이스를 검색해 보세요. 미리 보는 쓰리디 인테리어 클릭해 볼까요? 당연히 회원가입 하셔야 됩니다. 여기 회원가입하기 있죠? 저는 회원가입 돼 있기 때문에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사람들이 미리 만들어놨던 쓰리디 인테리어를 볼 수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만들어 보죠. 오른쪽 하단에 쓰리디 스타일링 클릭하고요. 지도에서 도면 찾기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하고 싶은 아파트를 찾으셔야 됩니다. 마우스 휠을 좀 내려볼까요? 그러면 네, 이렇게 지도에서 찾을 수 있고 검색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강동구를 클릭해 볼까요? 그리고 암사동을 클릭해 볼까요? 그럼 암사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쭉 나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네, 이렇게 아파트명이 나오죠. 휠을 올리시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롯데캐슬 평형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굉장히 다양한 평형대가 있죠. 보통 뭐 사 인 기준이면 뭐 팔십사 제곱미터를 많이 살겠죠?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스타일링. 여기는 저희 집이 아니고요. 예전에 살고 싶었던 곳입니다. 네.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해서 움직이면 쓰리디를 볼 수 있습니다. 내부를. 이 밑에 세 개 버튼을 눌러볼까요? 누르면 이렇게 단면을 볼 수 있고요. 쓰리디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하면 일 인칭 시점을 볼 수 있어요. 이 위치에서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진짜 들어간 것처럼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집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와이드를 클릭하시고 또 height를 좀 조정하시면 음, 내가 보고 싶은 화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먼저 쓰리디를 선택해 볼게요. 자, 쓰리디도 오른쪽에 보면 여러 버튼들이 나오는데 면적 있고요. 그리고 줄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줄자를 클릭한 다음에 끝점과 끝점을 그냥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육공팔팔 밀리미터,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팔천 밀리미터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회전을 클릭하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마우스로 이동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벽 투명, 그럼 벽이 안 보이는 거죠. 단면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워나가는 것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고요. 또 이 상태에서 그리드 누르게 되면 그리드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좀 더 확대해서 보시려면 마우스 휠 있죠. 이것을 위로 올려보세요. 그럼 이 그리드가 있는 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리드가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좀 진해서 안 보이는데 네, 그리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다시 벽 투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서 거실과 방을 꾸며보고 싶어요. 근데 저는 바닥이 좀 짙어서 마음에 안 들어요. 바닥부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플러스 있죠? 그리고 마감재. 마감재는 두 가지가 있는데 벽지와 바닥재가 있습니다. 뒤로 가기 바닥재. 그럼 바닥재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마우스 휠을 내리셔서 뭐 원하는 것을 그냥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것보다는 요거 잔잔한 요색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 보세요. 클릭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짙죠? 어우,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요. 요걸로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은데 방은 다 그렇게 바꿨습니다. 벽지도 바꿔볼까요? 그럼 뒤로 간 다음에 벽지 선택해 보시죠. 보통 실크 벽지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굉장히 다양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클릭해서 포인트를 여기로 주고, 촌스럽나요? 그 다음에 좀 화이트 그레이를 벽에다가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또 뭐 다 화이트 그레이로 한번 바꿔보죠. 네, 이렇게요. 방에는 좀 다른 벽지를 사용하고 싶어서 거실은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럼 거실 하면 소파가 있어야 되겠죠. 저는 여기다 소파를 삽입하고 싶어요. 그럼 뒤로 간 다음에 이번엔 일반 제품, 그리고 제품을 클릭한 다음에 가구 소파. 여러분들이 앉고 싶은 소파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요거를 클릭해 볼까요? 요거 클릭한 다음에 딱 클릭해 보죠. 딱 클릭했어요. 근데 제가 원하는 각도는 아니에요. 그러면 회전 버튼 누른 다음에 클릭해서 왼쪽으로 이동하고요. 바깥에 클릭한 다음에 다시 클릭해서 요 조절점을 통해서 구석에다가 살짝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클릭. 만약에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또 클릭한 다음에 쉬트 누르고 다시 바꾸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여러 컬러가 있다면 컬러도 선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컬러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그럼 소파가 있으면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되겠죠? 티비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뒤로 간 다음에 테이블, 음, 뒤로 한번 가보죠. 이번엔 제품이 아니라 공간을 들어간 다음에 거실을 클릭하고요. 거실 수납. 네, 요거요. 딱 클릭해보죠. 회전, 이렇게. 그리고 바깥에 클릭한 다음에 다시 클릭한 다음에 조절점으로 딱 이동해 보고요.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쉬트 누른 다음에 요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전. 좀 컬러가 마음에 안 드는데 우선은 그냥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 티비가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럼 뒤로 간 다음에 뭐 가전 가셔도 되는데 저는 육십오 인치를 하고 싶어요. 그럼 육십오 이렇게 쌍따옴표를 검색해 보세요. 그럼 요거 엘지 티비가 나오죠. 커브. 그 다음에 회전, 바깥에 클릭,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어떤가요? 여기에 좀 액자가 있으면 어떨까요? 그러면 공간, 홈데코, 장식, 액자. 아, 저는 액자를 잘 모르겠어요. 요거 클릭해 볼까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카펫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뒤로 간 다음에 패브릭, 어떤 색깔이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클릭해 볼게요. 어떤가요? 그리고 여기에, 어, 블라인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리고 너무 작죠? 근데 위에 좀 있어야 되겠, 되겠죠? 됐죠? 그리고 좀 위로 올려봐야 되겠, 되겠어요. 색깔이 너무 진하면 좀 그러니까 좀 밝은 걸로 하고요. 그리고 길이를 좀 조정해 보죠. 좀 너무 큰 것 같다. 삼천 적용. 좋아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뭐 에어컨을 좀 집어넣어 볼까요? 여기다 컨, 네, 여기 요렇게. 그리고 회전해서 요렇게 놓고요. 여기다 안마의자를 집어넣을까요? 안마의자 요거 이렇게 이렇게요. 어떤가요? 뭐 괜찮네요. 여기다 뭐 액자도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서재라면 책상을 검색해서 여러분들이 앉고 싶은 책상이 뭐예요? 고급진 책상이 있을까요? 요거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 놔두시고요. 이렇게 회전하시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바깥에 클릭하고 놓고요. 의자도 한번 넣을까요? 의자 클릭해서 회전하고요. 바깥에 클릭해서 책장도 집어넣을까요? 책장, 또 침대. 여기에 뭐 벽지라든지 뭐 스탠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꾸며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여기 벽 투명을 해서 한번 쭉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잘 되어 있는지. 멋지지 않나요? 네, 다 했다면, 다 했다면 어반베이스에는 당연히 저장되지만 이거를 이미지로 저장하고 싶어요. 전체 화면 보려면 마우스 휠을 내리신 다음에 대표화면 만들기 있죠? 그 다음에 캡처하기. 됐습니다. 그거 요거 저장 버튼 있죠? 요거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것을 남편이나 아내분한테 한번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도 게시를 하셔야 되겠죠. 뭐 어, 암사 롯데 캐슬, 그리고 뭐 공개하셔도 되고요. 저는 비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시, 아, 뭐 설명을 쓰면 되겠죠. 뭐 삼십 평 확인. 그럼 내 공간에 어제 연습 삼아서 만들어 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만들어 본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어반베이스 기능을 알았다고 해서 인테리어를 누구나 다 잘하는 건 아닙니다. 디자인 감각과 센스가 있으셔야 되는데, 유튜브 채널의 오늘의 집, 또 집 꾸미기 그 채널을 보고 공부하신다면 우리도 준 전문가처럼 디자인 감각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요? 누나아이티에서는 어떻게 하면 아이티를 쉽게 가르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께 유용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